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준 육 급 십삼 강입니다. 어, 제목제부터 보시겠습니다. 이 한자는 제목이라는 뜻도 있고 이마라는 뜻도 있고 끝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한자의 구조를 한번 보실까요? 구조가 이렇게 돼 있네요. 또 뭐가 나옵니까? 이렇습니다. 자, 여기는 오를시지요. 오를시. 오를시. 여기는 머리혈입니다. 머리혈. 자, 그러면 이게 또 어떤 뜻일까요? 머리혈인데 보시겠습니다. 제목이라는 게 어떤 건가요? 옳다고 생각해서 머리에 붙이는 게 제목이랍니다. 옳다고 생각해서 머리에 붙이는 게 제목입니다. 머리 부분에 우리 어떤 고문서를 쓴다거나 아니면 시를 쓴다거나 소설을 쓴다거나 할 때 보면은 항상 그 글의 주제가 맨 머리 부분에 있죠. 뭐 여기서 글에는 머리가 없으니까 맨 첫 페이지나 표지에 있는 거죠. 이 페이지 처음이나 아니면은 표지를 여기에서는 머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또 이 제목 제자가 어, 들어간 한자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어, 문제라는 말이 있습니다. 문제, 해답을 요구하는 물음. 그러니까 물을 문 제목제, 해답을 요구하는 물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차례제를 보시겠습니다. 여기에는 차례라는 뜻도 있고 순서, 여기에 또 집이라는 뜻도 있어요. 또 과거라는 뜻도 있고, 어, 뭐 또 많죠. 자, 그런데 이 글의 구조는 또 이렇습니다. 이 글의 구조는 대죽, 어, 또 아우제가 나오죠. 아우제, 아우제. 어, 옛날 한자에는 이 죽자가 많이 나와요. 그 이유는 뭘까요? 옛날에는 그 대나무를 가지고 많은 거를 만들었어요. 어, 가정에서 사용하는 뭐 대바구니라든가 그런 것도 만들고, 어, 또 창도 만들고 그랬죠. 창.
또 뭐 또 만들었을까요? 뭐 문서도 이 대나무로 만들고 참 많습니다. 만든 게 여기는 대죽이 두 개인데 어, 이게 대나무 잎이 두 개예요. 그런데 꼭 대나무 잎이 두 개라는 게 아니고 그 한자에서는 똑같은 게 두 개가 나오면은 많다는 뜻이에요. 많다. 그러니까 여기는 대나무가 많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아우제, 뭐 차례제 그런 뜻이 있어요. 아우제, 차례제 그런 뜻이 있는데 여기를 보시면 이제 여기에 이, 이 활궁자가 보이죠. 이렇게 활궁자. 여기 이 부분이 활궁자입니다. 여기 이 부분은 이제 창이라든가 어떤 자루 그런 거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창이라든가 어떤 막대기 자루 같은 데다가 이렇게 실이나 노끈이나 이렇게 가죽 같은 것을 이렇게 차례대로 감는 거예요. 위에서 이렇게 끈을 감는데 그냥 자기 마음대로 아무렇게나 감으면 안 되겠죠. 순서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위아래 이렇게 차례가 있다. 그런 뜻도 있고, 또 이제 자녀가 태어날 때 이 세상에 먼저 태어나면은 형이 되고 어, 늦게 태어나면은 아우가 되죠. 그러니까 형과 아우 순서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또 대죽자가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대죽자는 또 여기에서는 죽간을 의미합니다. 죽간. 죽간은 제가 여러 번 설명드린 것 같은데 이런 거죠. 죽간. 이런 거. 어, 대나무를 쪼개 가지고 이렇게 엮어요. 이렇게 어, 가죽 같은 걸로 이렇게 엮어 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글씨를 쓰는 거죠. 한자를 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자를 써요. 그럼 여기도 순서대로 써야 되는 거죠. 순서대로. 아무렇게나 막 쓰는 게 아니고 순서대로 써야 돼요. 또 이제 어, 이렇게 죽간을 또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또 순서대로 써가지고 어, 이제 먼저 쓴 죽간은 위에, 또 나중에 쓴 죽간은 아래, 이렇게 해가지고 어, 죽간도 이렇게 순서대로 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죽간은 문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죽간은 문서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나요? 글씨를 써서 대나무의 죽간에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딱 해놓은 게 이, 이 차례제, 순서제, 과거제다. 그러면 이제 또, 어, 어, 이 차례제자가 들어간 한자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한자 단어에 뭐가 있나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일단 우리가 가장 쉽게 제일을 한번 보시죠. 제일, 제일, 차례제, 한일, 하나일. 그럼 첫째 그런 뜻입니다. 제일 그러면은 첫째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제는 눈목자를 보시겠습니다.
눈, 목. 여기에는 또 눈이라는 뜻도 있고, 눈동자, 뭐 눈짓, 눈에 관계되는 것이죠. 눈동자, 눈짓, 뭐 눈여겨, 볼 그런 것도 있고, 목록, 또 우두머리 그런 뜻이 있어요. 목록, 우두머리. 어쩔 때 우두머리는 있습니까? 어쩔 때? 어, 우리가 두목이라고 하잖아요. 두목. 그럴 때 그 목자가 어, 이 목자였어요. 그래서 우두머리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목자는 눈의 모양을 본떠서 만든 글자예요. 눈의 모양. 그런데 이제 한번 보실까요? 눈의 모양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눈의 모양이 이렇게 돼 있는데, 눈의 모양을 본떠서 원래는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그런데 이제 이게 글자로 되면서 이 눈이 이렇게 세모로 된 거예요. 이렇게 세모로. 이렇게 세모로 된 거죠. 눈이. 세모로 되면 이제 어느 정도 감이 되십니까? 요거가 이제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생겼다가 뒤로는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목자가. 그래서 여기 이렇게 둥그렇게 된 부분이 여기고, 또 여기 둥그렇게 된 부분이 여기에요. 그래서 이제 원래는 동그라미 비슷하게 이렇게 눈이 이렇게 옆으로 돼 있는데 이제 이게 이렇게 글자가 되면서 이렇게 세워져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이렇게 아, 이 눈목자의 변천 과정이 이렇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데 이 눈목자는 다른 한자와 합해져서 합체자가 될 때는 합체자가 될 때는 눈하고 관계가 있죠. 그런데 이제 그때는 눈동자, 또 눈의 움직임, 또 뭐 보는 일, 눈의 상태, 어쨌든 눈하고 관계되는 그런 한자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또 이 눈목자와 합해져서 만들어지는 한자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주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주목. 학교를 뭐 다녀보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주목, 뭐 이렇게 수업 시간에 또 아니면 어디 강의를 들으실 때 주목해 주십시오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주목이라는 이야기는 눈길을 어떤 한 곳에 딱 집중시키는 거예요. 눈길, 눈동자, 시선을 어디 한 곳에 딱 집중시킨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마늘다를 보시겠습니다. 마늘다를 보시겠습니다. 마늘다는 많다는 뜻도 있지만 또 나을 그런 뜻도 있어요. 나을. 뭐 병이 낫는다는 뜻이 아니고 다른 사람보다도 더 뛰어나다 그런 뜻도 있습니다. 또 전공이라는 뜻도 있어요. 전공. 무슨 과목을 뭐 어떤 일을 전공한다 그런 뜻이 아니고 전투에서 공을 세웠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구조는 이렇죠. 또, 또 이런 거죠.
이게 저녁석이죠. 저녁석. 저녁석. 여기도 저녁석입니다. 저녁석. 자, 그러면 이제, 예, 저녁석이 두 개가 있어요. 자, 한자에서는 똑같은 글자가 두 번 나온다. 그러면 많은 뜻이라고 그랬어요. 어, 세 번 나오면 더 많은 거예요. 그럼 이제 또 저녁이고 또 저녁이다. 그래서 밤이 깊었다, 어둠이 짙었다. 그래서 많다. 밤이 깊어서 어둠이 짙어서 많다. 또 이제 밤이 계속되는 거예요. 오늘 밤, 내일 밤, 모레 글피 밤 이렇게 해서 어, 밤이 여러 번 계속된다. 그러면은 이때는 이제 또 날들이 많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밤이 깊었다. 그런 뜻도 있고 날들이 많다. 이제 이해가 잘 되시죠? 그러면 이제 또 이 많을 다하고 합쳐져서 또 다른 한자 단어를 만들어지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자주 쓰는 이야기입니다. 다수가 그렇다. 다수. 많을 다, 수, 수. 그러면은 숫자가 많다. 많은 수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제는 또 느낄감으로 가시겠습니다. 느낄감. 느낄감은 느껴야 되는 겁니다. 느낄감. 느낀다. 뭐를 느끼냐? 느낄감. 또 느끼게 할 감, 느낌감, 감동할 감 그런 뜻이 있습니다. 감동할 감. 여러 가지 뜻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이런 뜻이 있죠. 어, 마음심자가 있습니다. 마음심, 마음심. 또, 뭐 있습니까? 여기에 또 다함자가 있네요. 다함, 다함, 다 한다는 거예요. 뭐를 다 해요? 하여튼 다, 다함, 다 해요. 다 해. 자, 그러면 여기서 다는 all이라는 뜻이에요. all. 자, 마음은 다 아실 거고 이 다함자는 또 구조가 이렇습니다. 다함자는 구조가 어떤 구조일, 구조일까요? 입구, 입구. 또 여기 보시면 이 부분이 도끼월자예요. 자, 도끼월, 도끼월. 여기가 살짝 올라가야 되겠네요. 도끼월.
자, 이 입구, 입구자는 어, 여기서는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소리를 크게 질러요. 왜 소리를 크게 지르냐? 이 도끼월은 도끼이기도 하지만 이 무기라는 뜻이 있어요. 무기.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무기를 보니까 무섭지요. 두렵지요. 위험하지요. 그러니까 자기 목청껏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힘 있는 대로 소리를 질러요. 그래서 무기의 위험에 목청껏 소리 지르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마음을 다하는 거죠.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꼭 무서워서만 사람이 소리 지르고 그러는 게 아니고 어떤 정말로 감동적인 일을 봐요. 감동적인 일. 아주 어려움을 겪어내면서 어, 살아가는 그런 모습. 또 적과의 전투에서 아주 어려운 상황, 그런 경우를 우리가 악전고투라고 그러죠. 그런 상황에서 적하고 싸워서 이긴다. 그런 걸 보면 무기의 위험이 아니라도 우리가 마음을 다 하는 거죠. 자기 마음을 다해서 스스로 그냥 느껴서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마음으로 느낀다. 마음으로 다 한다. 그게 느낄 감이다. 마음을 다해야 느낌 감입니다. 몸을 다하는 게 아니고 마음을 다해야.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이 느낄 감이 들어가는 한자 단어를 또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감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감동, 느낄 감, 움직일 동. 마음을 다해서 내 마음이 움직이는 거예요. 마음이 움직여요. 마음이 많이 움직이게 되면 머리까지 움직일 수가 있죠. 어, 마음이 움직인다. 그 다음에 또 공감이라는 말이 있어요. 공감. 어, 공은 어, 함께 공, 느낄 감, 공감. 그러면은 다른 사람의 주장이나 의견, 발표 그런 내용에 대해서 나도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 또는 그런 느낌, 그런 감정, 그런 게 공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열 개를 보실까요? 열 개는 또 이런 한자인데요. 열 개, 열 개. 여기는 열다는 뜻도 있고 또 편다는 뜻도 있어요. 편다, 벌린다 그런 뜻도 있고, 열 개, 펼 개, 벌릴 개. 어, 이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 한자의 구조는 이렇죠. 자, 이렇습니다. 어, 문 문자가 있죠. 문, 문. 문은 다 아시죠? 저도 아는데요. 뭐, 문, 문, 문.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다. 이 가운데 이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게 열 개예요. 이게 열 개. 이게 열 개. 그럼 이 열 개는 또 어떤 뜻이 있을까요? 열 개는 또 이렇게 나눠지죠. 열 개는 이렇게 또 나눠집니다. 이 위에 한일자가 있어요. 여기 한일. 여기 한일은 한일. 그 다음에 아래에 보면은 이, 이런 한자가 있죠. 이게 맞들 공 또는 두 손 맞잡을 공, 그런 뜻이 있어요. 맞들 공 또는 두 손 맞잡을 공, 그런 뜻이 있는데, 여기를 보시면 이 한일자는 문 빗장이에요. 문 빗장. 여러분들 옛날에 그 시골에 이 대문 같은 데 보면 이렇게 막대기 같은 걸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딱 끼워 놓은 거 보셨죠? 그게 문 빗장입니다. 문 빗장. 자, 그러면 이제 여기는 뭘까요? 이 맞들 공은 두 손이에요. 두 손. 왼손, 오른손, 두 손. 두 손인데 이 두 손으로 빗장을 이렇게 들어서 올리는 거예요. 올려 가지고 문을 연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두 손으로 문 빗장을 들어 올려서 문을 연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이 열 개하고 합쳐져서 어, 만들어지는 한자 단어 개업, 개업 열 개, 업, 업, 일업, 그러니까 영업을 시작함, 그런 뜻도 되고, 또 현재 영업을 하고 있음, 그런 뜻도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